물가와 유가는 급등하고 실질 소득은 감소하고 있음에도 휘발유나 먹거리 등 생필품들을 사지 않을 수 없는 미국민들이 결국 신용카드 사용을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의 신용카드 사용액은 이 분기인 유월 말 현재 팔천구백억 달러로 급증했다고 뉴욕 연방은행이 발표했습니다. 이는 일 분기에 비해 석 달 만에 사백육십억 달러, 오 점 오 퍼센트나 급증한 것입니다. 특히 일 년 전에 비하면 천억 달러, 십삼 퍼센트나 급증해 이십 년 만에 가장 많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인들은 기존 신용카드를 더 많이 사용하기도 했고 새 카드를 만드는 경우도 급증해 신용카드 빚이 눈덩이처럼 늘어났습니다. 올 이 분기에 새로 발급된 신용카드는 이억 삼천삼백만 개로 이천팔 년 불경기 때 이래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불경기일 때 신용카드 발급과 사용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져 카드 빚이 대폭 늘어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욱이 연속 금리 인상으로 신용카드 평균 이자율도 이십 퍼센트 안팎으로 급등하고 있음에도 신용카드에 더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인들은 유가와 식품값을 포함한 물가 급등에도 실질 소득과 저축은 계속 줄어들어 신용카드로 결제하고 있으며 카드 빚을 늘려도 상품과 서비스는 예전보다 덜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민 소비 지출은 오월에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한 데 비해 유월에는 일 점 일 퍼센트 증가로 대폭 반등했지만 대부분은 소비가 늘어서가 아니라 유류와 식품 가격의 급등으로 더 지불액이 늘었기 때문으로 해석됐습니다. 미국의 근로자들은 유월에 시간당 임금, 근로소득이 연율로 오 점 일 퍼센트 올랐지만 같은 달 소비자 물가는 구 점 일 퍼센트 급등으로 더 악화되는 바람에 실질소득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오히려 줄어든 셈이 됐습니다. 미국인들은 아직 팬데믹 이 년을 거치며 정부 지원과 절약을 통해 이조 오천억 달러를 저축해 놓고 있지만 물가 급등으로 저축분을 꺼내 쓰고 있어 구매력은 매달 줄어들고 있습니다. 제이피 모건 체이스의 제이미 다이먼 씨이오는 미국민 소비자들의 바잉 파워가 육 개월 내지 구 개월이면 소진될 것이라며 이는 미국 경제에 허리케인으로 몰아닥치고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유미입니다.